제가 그 몇 년 전에 봤던 만화 중에서 스포츠 만화라고 하기에는 순정 만화 같은 느낌의 스포츠 만화가 있었는데 거기에 논바이너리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깜짝 놀랐는데 그 작품이 유명하진 않는데 약간 감수성 넘치는 스포츠물이었거든요. 아, 제목이 뭐지? 아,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무슨 약간 그 스포츠도 좀 독특한 스포츠였어요. 뭐였지? 테니스 같은 거였나? 아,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네요. 왜냐면 제목이 스포츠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제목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 뜬금없는 제목. 아, 궁금해. 아, 이거 잠 안 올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아무도 못 맞추겠죠? 한 최근 3년 안에 나온 스포츠 만화인데 제목이 전혀 스포츠 만화 같지 않고 스포츠 만화인데 열혈이 아니고 감수성 넘치는 순정 만화 느낌. 주인공이 남자였어요. 남자 주인공이고요. 테니스였나? 뭔가 약간 좀 마이너한 그 동호회를 하게 되면서 이제 친구들을 만나요. 그런 건데, 아, 제목이 진짜 뭐였지? 이렇게 옛날 건 아니에요. 굉장히 옛날 건 아니고, 테니스는 아니어도 배드민턴인가? 배드민턴? 배드민턴 애니? 검색해볼까? 아, 그 정확한 스포츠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약간 막 그렇게 본격적인 그런 스포츠는 아니고, 그 동아리 활동 정도의 느낌이 나는 그런 애니였거든요. 그래서, 아, 검색을 뭐라고 하면 나오지? 베이비 스텝. 아니에요. 그 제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그 제목만 들어서는 스포츠 만화라는 생각이 1도 안 드는 그런 제목이었던 것 같거든요. 제 기억으로는. 아, 뭐지? 아! 기억날 것 같아. 검색해봐야지. 아이고, 일본어로 검색해야 되나? 일본어 제목만 기억이 나. 그 일본 제목이 다는 기억이 안 나고요. 앞이 호시아이예요. 호시아이노 뭐 어쩌고 저쩌고였던 것 같은데? 호시아이노? 검색하니까 호시아이의 하늘이라는 애니가 나오네요. 이거 맞나? 호시아이의 하늘? 검색. 호시아이의 하늘. 맞나? 오, 맞는 것 같아요. 오, 찾았어. 오, 이거 보여드릴게요. 테니스 맞아요? 제가 스포츠물을 좀 좋아해서 그냥 한 번씩 보거든요. 이렇게 그 애니 그 발견하면. 근데 이거는 약간 보통의 스포츠물과는 다른 느낌이었어요. 엄청난 그 순정 만화스러운. 그림체부터가 이미 달라. 이거거든요.
그림체부터 이거는 약간 순정 만화 같지 않나요? 아련한 느낌이 나는. 그쵸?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괜찮게 본 작품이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호시아이라는 거를 그 번역하기가 되게 애매해서 호시아이의 하늘이라고 했나 봐요. 주인공이 약해 보여요? 아, 주인공은 약간 좀 그렇게 약한 캐릭터는 아니에요. 이 옆에 있는 노란 머리 얘가 좀 약간 유약한 스타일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. 아, 근데 약간 분위기가 되게 좋으니까 혹시 이런 분위기, 잔잔한 분위기 좋아하시면 한번 보세요. 여기에 그 아까 말한 nonbinary 캐릭터가 나오는데 아마 얘였나? 노란 머리였나? 그게? 잘 모르겠어요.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그냥 좀 분위기가 좋아요. 분위기도 좋고 건전한 그런 만화입니다. 오, 이걸 잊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. 이야기를 하다가. 그렇습니다. 또 어떻게 이렇게 또 <laughs> 애니 얘기 빠지는 날이 없나요? <laughs> 아니, 왜 애니 얘기는 항상 나오지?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. 아, 진짜 너무 웃겼어. 아, 맞아요. 호시아이가 약간 그쵸? 그 별이 만나는 맞아요. 그렇네요. 아, 제가 십덕인가요? 이거 아는 분 아무도 안 계셨나요? 제가 그 아무도 모르는 작품 본 건가요? <laughs> 아, 어쩌다가 제가 십덕이라서 이렇게, 아, 애니 얘기가 자꾸 나오네요. <laughs> 안 봤어요? <laughs> 아, 이렇게 유명한 작품은 아닌 것 같은데, 저는 이거 기억에 남는 작품 중에 하나예요.